청원 선거에 출마하는 자유한국당 기호 이 번 황영호입니다. 이 지역에서 태어나서 평생 이제 여기서 지금까지 살고 있지 않습니까? 뭐 선거가 있든 없든 지역 주민들하고 늘 같이 뭐 해왔기 때문에 정말 그냥 눈빛으로만 서로 뭐 인사를 나눠도 교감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선거 운동을 하는데 어려움이라든가 뭐 그런 거 크게 못 느끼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지방의회는 무엇보다도 훌륭한 정치 훈련에 저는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정치 훈련 과정을 통해서 의회의 기능이라든가 역할, 정무적 감각이라든가 이런 능력 다 체득하게 되는 거거든요. 이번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 우리 지역에서도 정말 좋은 선례를 한번 만들고 또 정말 열심히 일하는 제 지방의회 후배 의원들한테 제가 꿈이 되고 그다음에 희망이 되고 싶다. 지역의 어떤 현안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만이 예산 확보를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. 지역 현실에 밝고 정무적 능력을 함양한 또 지역 정서를 갖다가 제대로 대변할 줄 아는 그런 꿈이고 또 지역 주민들도 용기 가지고 와도 꼭 당선되라 이런 격려 말씀 굉장히 많이 해주시죠. 청원구 지역은 도농복합도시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. 이 도농복합도시의 성격에 맞게끔 지역 주민들이 화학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이런 청원을 우선 만들어야 되겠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